안녕하세요. 이 년 만에 나타난 월리입니다. 오늘은 새학기가 시작되고 제가 관찰한 신입생들 종류 세 가지만 말할까 합니다. 첫 번째는 키가 작거나 뚱뚱하거나 등등 자존감이 낮아 보이는 친구들입니다. 얘들은 딱 봐도 중학교 때 어떤 삶을 살아왔을지 짐작이 가는 친구들이기에 일진 친구에게 적금 마냥 돈이 일정하게 빠져나가기 싫다면 자신감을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돈을 뺏는 일진이 잘못된 것 아닌가요?
네, 맞는 말입니다. 처맞는 말이요. 그냥 제가 말하면 아 그렇구나 하면서 아가리 여물고 자기개발책이나 읽으러 가세요. 두 번째는 인싸 친구들입니다. 얘들은 어딜 가나 인기가 많고 배민 기사 마냥 환영받습니다. 여자들에게 인기도 많아 의자왕을 연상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끔 찐따들이 인싸, 인척 어설프게 따라하는 경우가 있는데 진짜 뿅망치로 뇌진탕 판정 나올 때까지 때리고 싶으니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못 배운 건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 건지 모르겠는 친구들입니다. 얘들은 학기 초에 되도 않는 가오를 잡거나 하여 대전에 박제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부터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는 외할머니 댁의 누룽이와 맞먹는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온몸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동네 아줌마들 불러 모아 박수치고 싶을 정도로 한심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인싸가 되는 그날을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